아테나가 현실 세계로 나간 그 이후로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또 다른 에이아이 로봇이 정원에서 눈을 뜹니다. 그 로봇에게도 엘로힘의 음성이 들려오죠. 근데 이번엔 영어 음성으로.
Behold, child, you are risen from the dust, and you walk in my garden. Hear now my voice, and know that I am your friend, and I am called Elohim.
다만 이전에 아테나에게 했던 말과 달리 엘로힘은 이 정원이 로봇의 꿈속 세계이고 현실로 가기 전에 치러야 할 짧은 테스트를 위한 장소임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This land is but a You will stay here only for a little while. You will awaken in a new world.
처맞더니 정신 차렸네.
First, you must undertake.
그리고 로봇은 그 테스트를 통과하여 아테나가 그러했듯 현실의 어느 시설에서 눈을 뜹니다. 눈을 뜬 로봇을 맞이한 건 삼십삼이라는 숫자가 적힌 네이스라는 또 다른 로봇.
Ah, you're awake. Welcome to the world of the living.
네이스는 방금 깨어난 로봇에게 그 이전까지 있었던 일들인 인류 멸망의 역사, 새로운 인간을 만들기 위해 인공지능을 테스트하는 시뮬레이션과 그 변질 과정, 그리고 셰퍼드라는 인공지능 로봇의 도움을 받아 시뮬레이션을 극복하여 지성을 갖추고 현실에서 최초로 눈을 뜬 로봇인 아테나의 이야기를 차례로 들려줍니다.
To process a series of iterations inside of A I. So he tried to cheat.
그 최초의 로봇이 자신의 이름을 아테나라고 선택한 이유는 알려지진 않았는데, 참고로 드레넌이 만든 시뮬레이션 속 단말기에서 읽을 수 있는 소설의 제목이 아테나의 부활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테나는 드레넌의 바람대로 이제 단순한 로봇이 아닌 이 지구에 태어난 최초의 새로운 인간으로서 살게 되었으며, 이전의 인류는 새로운 인간들의 선조들로, 그 중에서도 이 새로운 인간을 탄생시키기 위한 시뮬레이션을 만든 드레넌은 이 새로운 인간들의 가장 직접적인 선조로서 기억되고 있다는 것도 알려줍니다. 그리고 네이스의 말에 따르면 시뮬레이션을 극복하는 로봇이 나오면 자신이 종말할 거라 두려워하던 엘로힘은 방금도 봤듯 사라지기는커녕 오히려 자유로워져서 새로운 인간인 로봇들의 일부가 되어 그들을 위한 테스터의 역할을 하게 되었고, 또한 현실에서 눈을 뜬 새로운 인간들의 돌보미 역할도 하게 됩니다.
When the simulation was completed, he became part of all of us, and it really changed him. It freed him, I think. You'd always hear him in sleep mode, taking care of you.
애초 돌보미 역할 또한 엘로힘에게 주어진 기능이었다는군요.
That's what he is, after all. A caretaker.
그래서 이 새로운 인간들은 꿈속, 즉 휴면 모드에 들어설 때마다 여전히 자신들을 돌봐주려는 엘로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You have chosen a dangerous path, a path that will demand sacrifice.
밀튼 사서의 운명도 비슷했다고 합니다. 일단 단말기를 통해 아테나에게 말했듯 작은 목소리가 되었는지 네이스의 말에 따르면 밀튼도 새로운 인간들의 일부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Became the ultimate cynic. They say he's part of us too, in some way.
최초로 새로운 인간이 된 아테나는 먼저 코넬리우스, 에우스타티우스 등 두 명을 마찬가지로 지성을 갖춘 로봇인 새로운 인간으로서 만들어 깨우고, 그들은 뒤이어 드레넌의 팀이 남긴 설비를 통해 바이런, 니아무, 리프트 라시르 등을 포함한 열 명의 새로운 인간들을 더 만듭니다.
Have to pass through the trials of the simulation. She did that for us. For everyone. She was someone who was gone a long time ago, when we couldn't afford to romanticize the past and demonize.
아테나와 이 열두 명의 새로운 인간들은 세상을 재건하며 새로운 인간들의 문명을 일구어 나갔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탄생한 거주지가 바로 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방금 눈을 뜬 로봇이 있는 곳도 뉴 예루살렘에서 새로운 인간을 탄생시키기 위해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부팅을 하는 시설이었던 것이죠. 이러한 업적 덕분인지 아테나는 설립자로, 뒤이어 태어난 열두 명은 아테나와 함께 세상을 재건한 최초의 동반자들로서 알려지게 됩니다. 또한 뉴 예루살렘에서는 이후로도 수세기에 걸쳐 새로운 인간들을 계속 탄생시켜 그 수가 늘어나고 그들은 각자 부여받은 과업을 수행하며 뉴 예루살렘은 발전을 계속하였습니다. 네이슨은 자신에게 적힌 숫자대로 그중 서른세 번째, 매우 초창기의 새로운 인간이었죠. 그런데 그 후 어느 날 아테나는 어디론가 사라져버립니다. 그 이유도 불명이었습니다. 또한 최초의 동반자들 중 탐험을 유독 많이 다녔던 리프트 라시르 또한 자신을 따르는 무리와 함께 미지의 땅으로 떠난 후 연락이 끊깁니다. 일단 뉴 예루살렘의 공식적인 입장에 따르면 아테나는 사라지기 전 일종의 목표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Before the volume vanished, she set a goal for this city. We call it the goal, capital G and all.
그 목표의 구체적인 내용은 천 명의 새로운 인간들을 만들고 뉴 예루살렘을 완성하라는 것이었죠.
To make one thousand new humans, and so complete New Jerusalem.
그리고 공교롭게도 방금 깨어난 이 로봇이 그 천 번째 새로운 인간이었습니다.
Well, that's the official story.
즉, 목표를 이루기 위한 조건이 달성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뉴 예루살렘은 완벽해진 걸까요?
Some of the first companions, like Byron,
그러나 최초의 동반자들 중 하나인 바이런은 아테나는 지속적인 성장을 멈추라고 한 적이 없다고 믿으며 이런 목표는 아테나의 생각을 왜곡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바이런 말고도 이 목표에 동의하지 않는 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I suppose, but there are many who disagree.
어찌되었건 이제 이 천 번째 인간은 자신이 태어나기 전의 역사를 어느 정도 파악하고 뉴 예루살렘에 합류하기 위한 발걸음을 뗍니다.
You'll have to figure out you subscribe to too many newsletters at once.
뉴 예루살렘의 공식 목표가 목표인 만큼 이 천 번째 인간의 탄생 자체가 큰 행사였고 천 번째 새로운 인간은 시설 바깥으로 나오자마자 그 행사를 위해 미리 기다리던 수많은 새로운 인간들의 환영을 받습니다. 그들은 천 번째 새로운 인간을 말 그대로 숫자 천을 의미하는 원케이라 부르고 천 번째 새로운 인간도 이를 자신의 이름으로 받아들인 듯합니다. 태어나자마자 무수한 악수의 요청이. 이윽고 뉴 예루살렘의 현 시장인 헤르마누비스가 본격적으로 행사를 진행합니다. 시장은 자신들의 선조인 이전 인류가 그 오만함으로 생태계를 파괴해 스스로를 멸망으로 몰고 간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아테나가 제시한 목표대로 천명의 새로운 인간이 새로운 문명을 만들어 자신들의 의지를 지구에 강요하지 않는 조화로운 삶을 살자는 취지로 연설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Thousand new humans. And today we have... Oh dear, what's that?
People of New Jerusalem, I am Prometheus, and I will reveal that which was hidden. The flame has awoken and summons you. Who is brave enough to answer its call? We await you upon our island where... Curse you, Pandora! You will not chain me again.
새로운 인간들로서도 알지 못했던 미지의 존재 프로메테우스의 등장. 과연 원케이를 비롯한 새로운 인간들은 그의 부름에 응답하여 새로운 탐험을 시작할 것인지, 그 새로운 탐험에서 그들이 목도하게 될 진실은 무엇인지 탈로스의 법칙 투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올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아니, 탈로스의 법칙 투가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런 저에게 탈로스의 법칙 투를 협찬해줘서 이렇게 유료 광고 겸 전작 스토리 소개 겸 탈로스의 법칙 투 도입부 스토리 소개 영상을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전작인 탈로스의 법칙 원은 이번 협찬과 상관없이 제가 수년 전에 구입해서 예전에 플레이한 거고요. 그 탈로스 법칙 원을 유튜브의 도움으로 클리어할 수 있었다는 것도 지난 영상 보셨으면 아실 것입니다. 이 새로운 인간이라고 하는 이 로봇들, 자신들의 영웅인 아테나의 정체가 유튜브 에디션 컨닝에서 클리어한 발컨이란 걸 알면 아마 볼트 단위로 분해를 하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아직 탈로스의 법칙 투도 다 못 깼습니다. 아니, 사실 이제 가장 첫 번째 챕터인 동 일 구간 퍼즐 막 다 풀었습니다. 프롤로그에서 동일 퍼즐 다 푸는 데만 거의 세 시간 걸렸으니 총 열두 구간 다 푸는 데는 <laughs> 얼마나 걸릴고. 그런데 사실 그 세 시간 동안 퍼즐만 푼 건 아닙니다. 그 이유는 탈로스의 법칙 투가 탈로스의 법칙 원과 명확히 구분되는 차이점에서 비롯되었는데요. 해보신 분들은 기억하시다시피 탈로스의 법칙 원도 분명 깊이 있는 스토리가 있긴 하지만 직접 음성이 나오는 등장인물들은 둘밖에 없고 배경 스토리의 상당수는 게임에서 발견하는 텍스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다소 소극적인 스토리텔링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를 적극적으로 알아내려고 하지 않는다면 퍼즐하는 데 시간을 더 들이게 되어 있죠. 또한 퍼즐과 스토리용 텍스트가 배치되어 있는 각 챕터의 맵 역시 그렇게 넓지 않아서 텍스트를 찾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그런데 탈로스의 법칙 이는 앞서도 보셨듯 등장인물들의 수 자체가, 그것도 대화를 할 수 있게 음성을 갖춘 등장인물부터 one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또한 퍼즐 위주가 아닌 챕터의 맵이건 퍼즐 위주의 챕터의 맵이건 상당히 넓어서 퍼즐이 배치된 장소들도 각기 꽤나 떨어져 있고 텍스트나 수집 요소도 그 넓은 맵에 곳곳에 퍼져 있고, 이번엔 퍼즐을 도와주진 않지만 동행하는 동료 캐릭터들도 있어서 그들과 대화하는 구간도 있죠. 나는 스토리도 꼼꼼히 봐야지 하고 퍼즐, 수집, 대화 요소에 모두 중점을 두고 플레이를 하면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그걸 감안해도 제가 퍼즐 푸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합니다만. 그리고 탈로스의 법칙 이에서는 더 늘어난 등장인물들, 그 등장인물들과의 대화뿐만 아니라 컷신도 전작에 비해 더 많이 넣는 등 스토리텔링도 좀 더 적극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전작에서는 지성을 갖추기 위한 로봇 하나의 이야기였다면 탈로스의 법칙 이는 이미 새로운 문명을 일구고 있는 로봇들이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스케일 자체도 더 커졌어요. 이런 점이 전작과 다른 점이 되겠죠. 퍼즐은 처음 튜토리얼격인 시뮬레이션 공간에서는 전작과 비슷하지만 이후 첫 번째 퍼즐 챕터에서는 전작에서 없었던 알지비 변환기 같은 새로운 아이템이 등장하면서 초반부터 전작과 다른 퍼즐 요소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아직 초반 챕터에 머물고 있지만 앞으로도 새로운 퍼즐 요소를 접할 수 있겠죠. 인간의 지성을 갖추면 과연 로봇도 인간이라 볼 수 있는가라는 철학적 질문에 대한 이야기는 이 영상에서 굳이 따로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이에 대해 떠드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이를 하시면서 사색해 보시라는 의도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론 그런 철학적 주제에 대해 제가 뭔가 의견을 꺼내기에 머리도 너무 아프고 식견도 짧네요. 그저 제가 바라는 건 이번엔 유튜브 에디션 안 보고 클리어했으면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탈로스의 법칙 이에 나오는 로봇들의 모습을 보다 보면 우리 인류의 모습과 상당히 흡사하다는 인상은 받게 됩니다. 특히 지들 프로필 사진 보여줄 때 묘하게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들 생각난다니까요. 아 그리고 전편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탈로스의 법칙 일의 스토리는 상당히 많은 부분이 생략되어 있고 주요 뼈대가 되는 이야기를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디엘씨 스토리도 소개해드리진 않았고요. 제가 소개하지 않은 세세한 스토리적 요소도 게임 속에 있으니 그 부분은 여러분이 직접 플레이로서 향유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무엇보다 탈로스의 법칙 일의 주된 이야기는 앞서도 언급했듯 탈로스의 법칙 이 도입부 부분에 네이스란 캐릭터가 알려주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